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의 여정에서 가장 근본적이고도 중요한 질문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나의 믿음은 진짜인가? 우리 교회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바로 드러내고 있는가? 이 깊은 성찰의 시간을 갖기 전에 잠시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 오늘 나누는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이 은혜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는 것은 이 귀한 복음의 메시지를 함께 전파하는 거룩한 사역에 동참하는 작은 실천입니다. 여러분의 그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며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존전에 나아와 저희의 죄된 본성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주님과 거래하고 타협하려는 어리석은 욕망을 품고 살아왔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값없이 죄사함과 주님과의 화해라는 놀라운 선물을 주셨지만 우리는 그 은혜의 가치를 떨어뜨리려 했습니다. 충성의 모양, 경건의 겉모습, 거짓된 거룩함과 겸손의 조각들로 주님을 만족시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의 가장 깊은 내면의 거룩함을 원하시고 마음 중심의 진정한 겸손을 원하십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 메시지를 전하고 듣는 우리 모두가 다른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는 마음을 내려놓게 하옵소서. 오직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최종적으로 우리를 심판하실 유일한 분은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오 주님, 우리가 바라는 것은 오직 성령님을 통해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가르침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에 대한 진실을 가르쳐 주시고 주님과 주님의 말씀, 그리고 주님의 교회에 대한 진리를 가르쳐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하는 이 순간에 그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저는 거짓 회심, 지역교회의 자살이라는 다소 무거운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왜 목회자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성도로서 우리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다루어야 할까요? 왜 우리는 매일의 사역을 넘어 우리 지역교회의 본질적인 건강에 대해 깊이 고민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디모데전서 네 장 십육 절입니다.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사랑하는 동역자, 그리고 성도 여러분, 혹시 매주 우리의 설교를 듣는 많은 이들, 심지어 교회에 등록된 교인들 중 상당수가 아직 구원받지 못한 상태일 수 있다는 생각 해보셨습니까? 이십 세기 중반의 유명한 시인이자 소설가였던 랭스턴 휴즈는 그의 자서전에서 십 대 시절의 한 결정적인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그의 말을 그대로 옮겨보겠습니다. 저는 열세 살이 될 무렵 죄에서 구원받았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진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이모님의 교회에서 큰 부흥회가 열렸습니다. 몇 주 동안 매일 밤 설교와 찬양, 기도와 외침이 계속되었습니다. 마침내 저와 웨슬리라는 친구를 제외한 모든 젊은이들이 제단으로 나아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와 웨슬리는 우리를 둘러싸고 기도하는 자매님들과 집사님들 사이에 갇혀 있었습니다. 교회 안은 매우 더웠고 시간은 점점 늦어졌습니다. 마침내 웨슬리가 제게 속삭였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거 지겹다. 그냥 일어나서 구원받았다고 하자. 그래서 그는 일어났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회개하는 자들을 위한 의자에는 저 혼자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모님이 오셔서 제 무릎 앞에 꿇고 우셨고 그 작은 교회는 저를 위한 기도와 찬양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온 교회가 오직 저 한 사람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들의 신음소리는 거대한 통곡처럼 들렸습니다. 하나님은 웨슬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성전에서 거짓말을 했는데도 그를 번개로 내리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더 이상의 소란을 피하지 않으려면 나도 거짓말을 하는 편이 낫겠다고. 예수님이 오셨다고 말하고 일어나서 구원받았다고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제가 자리에서 일어나자 온 교회는 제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환호의 바다로 변했습니다. 저는 차마 이모님께 제가 거짓말을 했다고, 교회의 모든 사람을 속였다고, 예수님을 보지 못했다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이후로 저는 더 이상 예수님이 존재한다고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
랭스턴 휴즈는 평생을 확신에 찬 무신론자로 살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물을지도 모릅니다. 거짓 회심이 그렇게 큰 문제인가요? 어쨌든 그 과정에서 진짜로 회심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복음서에도 씨 뿌리는 자의 비유처럼 말씀에 대한 다양한 반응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습니다. 거짓 회심에 대한 두려움이 지나치면 우리는 은혜를 의심하고 사람을 판단하는 자기의와 율법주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미국의 위대한 부흥사였던 디 엘 무디는 자신의 전도 방식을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쏘아붙였다고 합니다. 저는 당신이 전도하지 않는 방식보다 제가 전도하는 방식을 더 좋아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진리에 대한 반대가 있을 것이고 거짓 회심자도 생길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타락한 세상에서 복음 사역의 필연적인 부분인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는 것이 시간 낭비는 아닐까요? 하지만 랭스턴 휴즈의 경험은 제가 두려워하는 수많은 사례 중 하나일 뿐입니다. 어쩌면 수백만 명의 영혼들이 회심하지 않은 채로 우리 교회 안으로 들어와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저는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계획을 살펴보고 그 다음 우리가 마주한 문제와 그 문제의 근원을 파헤쳐 본 뒤 몇 가지 실제적인 제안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위해 한 백성을 택하여 그들을 통해 영광 받으시려는 궁극적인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창세기 열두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셨을 때 그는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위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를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히 영광스러운 분이시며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피조물들이 그 영광을 알기 원하십니다. 시편 스물두 편은 예언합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시편 마흔여섯 편의 유명한 구절을 아실 겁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지만 그 뒷부분을 아십니까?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온 민족 가운데 높이시려는 그분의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계획을 어떻게 이루실까요? 바로 유다의 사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요한계시록 다섯 장에서 우리는 이 사자가 동시에 어린 양이심을 봅니다. 스물네 장로와 네 생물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새 노래를 부릅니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통해 만민 가운데서 영광 받으시는 계획을 성취하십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단순히 잃어버린 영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데 그치지 않고 회심한 자들을 모아 교회를 세웠다는 사실은 전혀 놀랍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한 일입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 복음을 전하고 회심한 자들을 모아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이것은 구약시대부터 이어져 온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이스라엘의 순종은 열방을 축복으로 이끌고 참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통로가 되어야 했습니다. 이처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계획은 당신의 백성을 통해 당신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었습니다. 구약에서 그러했듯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삶, 그리고 더 나아가 지역교회 안에서의 우리의 연합된 삶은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수단이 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의 중심에 있다는 사실에 격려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둘째, 우리가 마주한 문제입니다. 문제는 간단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충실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지녔고 열방의 중심에 자리 잡았지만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기는커녕 오히려 이방 민족과 섞여 그들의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낌이라. 결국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려야 할 백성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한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속적이고 육적인 삶을 사는 교인들이 교회 안에 존재할 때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첫째, 거짓 회심자 개인의 문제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의 자신의 상태에 대해 속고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기록된 어떤 결심 외에는 그들이 하나님과 화해했다는 아무런 증거가 없음에도 교회가 그들에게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은 결코 사랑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그들의 영혼을 영원한 위험에 방치하는 것입니다. 둘째, 교회 내부의 사랑이 방해받는 문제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죄인들이 교회 구성원으로 남아있을 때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듯 교회의 본질 자체가 변질됩니다. 사랑과 용서, 기쁨과 소망이 식어버리고 교회는 점점 차가운 곳이 되어갑니다. 목회자들은 거듭났지만 여전히 죄와 싸우는 성도들을 섬기는 것과 아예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을 상대하는 것 사이에서 영적으로 소진됩니다. 셋째, 세상에 대한 교회의 증언이 무력화되는 문제입니다. 교회가 세상과 너무 닮아버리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서 아무런 다른 점도 희망도 발견하지 못합니다. 어두운 곳을 비추는 빛이 되어야 할 교회가 스스로 빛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세상이 교회 안에 들어올 때 교회는 세상에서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넷째 문제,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지 못할 때 교회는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기는커녕 오히려 위장하고 가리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의 분열상을 보며 바울이 던졌던 신학적인 질문을 기억하십니까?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이 질문의 배경에는 지역교회가 하나님의 진리를 반영해야 한다는 깊은 신학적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의 공동체적 삶은 하나님의 성품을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온 세상에 드러내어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거짓 회심은 이 모든 것을 망가뜨립니다. 셋째, 이 문제의 근원은 무엇일까요? 어째서 성령의 열매를 맺지 않고 거듭난 것처럼 보이지 않는 사람들로 가득 찬 교회가 이토록 많은 것일까요? 이 문제의 근원은 우리 자신, 특히 가르치는 자들에게서 찾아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네 장 십육 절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피라 고명합니다. 교사와 교리, 그리고 삶, 이 세 가지 측면에서 문제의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교리, 즉 가르침의 문제입니다. 잘못된 가르침은 재앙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구원 얻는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음에서 나지만 만약 다른 메시지가 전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거짓 가르침은 거짓 회심자를 낳을 뿐입니다. 신약 성경 전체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로 가득합니다. 특히 오늘날 교회에서 왜곡되기 쉬운 다섯 가지 진리를 분명히 가르쳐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온다는 진리입니다. 베드로후서 세 장은 마지막 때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고 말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우리가 지옥의 교리를 피하거나 무시한다면 사람들은 자신의 악한 욕망을 따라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확실성을 가르칠 때 교회 공동체는 비로소 겸손해지고 삶의 유한함과 엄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둘째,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진리입니다. 단순히 심판이 존재한다는 것을 넘어 하나님은 선하시고 우리는 그렇지 않기에 우리가 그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는 사실을 가르쳐야 합니다. 로마서 한 장에서 세 장까지 바울이 논증하는 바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철저히 타락하고 무력한 존재인지를 깨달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실감하게 됩니다. 죄를 가볍게 여기는 자는 구원자도 가볍게 여길 것입니다. 셋째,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진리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시며 그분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 즉 그분의 대속적 죽음과 의롭다 하시는 부활에 달려있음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 그리고 그분의 사역에 대한 명확한 가르침이 없다면 우리는 사람들을 윤리적인 모임으로 인도할 수는 있어도 진정한 기독교 교회로 세울 수는 없습니다.
넷째, 우리는 이 땅에서 구원의 충만함을 다 누리지 못한다는 진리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현세적인 이익을 위한 것이라고 가르치는 것은 심각한 오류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기본적인 자세는 기다림입니다. 우리 주님의 영광스러운 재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소망이 이 생뿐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 가장 불쌍한 자일 것이라고 바울은 말했습니다. 기복신앙은 거짓 가르침입니다. 고난은 신앙의 길에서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연적인 부분입니다. 다섯째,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 스스로를 속일 수 있다는 진리입니다. 고린도후서 열세 장 오 절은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말합니다. 만약 제가 주일 아침 여러분의 교회에 가서 이 구절을 읽는다면 성도들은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할까요? 우리는 스스로를 속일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늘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 교리가 흔들릴 때 교회는 거짓 회심자들을 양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짓 회심자들은 또다시 거짓 교사들을 고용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다음은 삶의 문제입니다. 잘못된 삶의 방식을 용납하는 교회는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것만큼이나 치명적입니다. 복음을 듣는 사람들은 우리의 가르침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지켜봅니다. 세 가지 흔한 오류를 지적하고 싶습니다. 첫째, 거룩함 없는 교회를 제시하는 오류입니다. 죄에 대해 가르치기를 두려워하고 개인주의와 사생활을 존중한다는 명목하에 아무런 책임과 권징이 없는 교회는 거룩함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열두 장 십사 절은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분명히 선언합니다. 우리 교회는 세상과 구별된 삶의 아름다움과 능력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둘째, 고난 없는 교회를 제시하는 오류입니다. 항상 승리주의적인 분위기와 긍정적인 메시지만 가득한 교회는 삶의 고통과 슬픔 속에 있는 영혼들을 위로하지 못하고 오히려 밀어냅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고난의 현실을 정직하게 마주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셋째, 사랑 없는 교회를 제시하는 오류입니다. 교리가 아무리 건전하고 고난을 감내할 각오가 되어 있더라도 사랑이 없다면 그 교회는 영적인 취미활동가나 신학적 지식을 뽐내는 사람들을 끌어모을 뿐입니다. 요한일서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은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세 가지 격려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항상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러나 스펄전 목사님의 말처럼 꾸준하고 올바르게 전하십시오. 물고기를 굽기도 전에 그 수를 세지 말고 시험하고 연단하기 전에 회심자의 수를 세지 마십시오. 당신의 사역이 다소 느리게 보일지라도 그것이 확실한 길이 될 것입니다. 교회의 크기나 숫자에 대한 유혹을 경계하십시오. 더 큰 숫자가 반드시 더 큰 힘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둘째, 항상 양떼를 돌보십시오. 목회자로서 여러분의 생각을 개별 영혼들을 돌보는 일에 다시 집중하십시오. 교회의 한 사람을 회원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가 거듭났으며 영원히 안전하다는 좋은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교회가 공적으로 선언해주는 것입니다. 이는 얼마나 놀랍고도 무거운 책임입니까? 오랫동안 교회에 나오지 않는 등록 교인들이 있다면 단순히 명부에서 이름을 지우지 마십시오. 그들은 당신의 교회가 마지막으로 괜찮다고 말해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개별적인 영혼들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사역의 대상이며 책임입니다. 셋째, 항상 하나님께 결산해야 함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 속에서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기억할 때 우리의 책임감은 더욱 커집니다. 스코틀랜드의 목회자 존 브라운이 이제 막 작은 교회를 섬기게 된 제자에게 보낸 편지의 한 구절을 나누고 싶습니다. 나는 네 마음의 허영심을 안다. 주변 형제들의 교회에 비해 내 교회가 아주 작다는 사실에 실망감을 느끼겠지. 하지만 이 늙은이의 말을 명심하거라. 내가 심판대 앞에서 주 그리스도께 그들에 대해 보고하게 될 때 너는 내가 맡았던 양의 수가 이미 충분했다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디모데전서 네 장 십육 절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말씀을 마치기 전에 내 자신을 구원하리라는 구절을 주목하셨습니까? 설교자도 잃어버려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스펄전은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이 설교자라는 이유만으로 그를 구원하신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자신과 우리의 가르침을 깊이 살피고 이 일에 인내합시다. 그리할 때 우리 자신과 우리에게 듣는 자들을 구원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우리는 주님의 위대한 계획이 반드시 성공할 것을 확신합니다. 주님께서 요한에게 보여주신 그 환상은 환상이 아니라 미래임을 우리는 압니다. 예수님께서 지옥의 권세가 당신의 교회를 이기지 못하리라고 약속하셨을 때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미래의 약속임을 믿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교회로 돌아갈 때 이 확신과 기쁨 속에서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가 거짓된 모습들을 벗어버리고 오직 진리 위에 굳건히 서서 세상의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자의 믿음을 점검하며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붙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